네, 핵심 문제 1번을 보겠습니다. 인수분해를 이용한 2차 방정식의 풀인데요. 다음 2차 방정식을 푸시오 라고 나왔지만 우리는 지금 배우는 건 인수분해를 이용한 겁니다. 그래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우선 x에 대한 2차식은 는 0의 꼴로 바꾸고요. 인수분해한 다음에 a 곱하기 b는 0을 이용해서 a는 0 또는 b0을 로 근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보면요. 얘를 정리를 해야 돼요. 어떤 꼴로? 는 0꼴로. 그쵸? 그러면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꼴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6이고요. 분배 법칙 이렇게 하면 6 빼기 3x 이렇게 되겠죠. 왼쪽으로 모으겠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3x는 0이 되네요. 그러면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상수가 없을 때는요. 그죠? 상수가 없다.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일반식으로 ax의 제곱 더하기 bx 하면요. 상수가 없으면 무조건 x로 묶어줍니다. X를 하나 빼니까 ax 더하기 x를 하나 빼니까 b 이런 형태로 묶어줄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X로 묶으면요. X를 하나 나누니까 x 더하기 x로 나누니까 3, 얘가 얼마다? 0이다. 얘는 0이다. 얘는 0이다. 따라서 x는 얘가 하나죠. 0이고요. 얘는 x 플러스 3은 0이다. 넘어가니까 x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3이다. 또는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2번 한번 보겠습니다. 1번은 x는 0 또는 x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고요. 2번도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배 법칙 x의 제곱, 분배 법칙 마이너스 9x는 10이다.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10은 0이다. 9가 나오려면요. 여기 10하고 1이 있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9이기 때문에 여기다 붙이시면 되고요. x, x 이렇게 인수분해하니까 x 마이너스 10은 여기 인수분해하니까 x 플러스 1은 0이다. X는 0이 되려면 10이고요. 또는 0이 되려면 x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대비시켜주면 그쵸? 부호 바꿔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x가 있을 때는 부호만 바꿔서 쓰시면 돼요. 이 숫자에. 그쵸? 어렵지 않죠? 그래서 정답은 x는 10 또는 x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5x의 제곱 마이너스 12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5x입니다. 이쪽으로 다 전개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얘가 더 큰 숫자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모을게요. 빼기 2x의 제곱이니까 3x의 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12는 0. 3, 5, 12 더 나눌 수가 없네요. 그대로 하겠습니다. 얘는 3, 1밖에 없습니다. 5가 나오는 수는 뭘까요? 1, 12, 6, 2, 3, 4 중에서 3, 4 이렇게 3하고 4를 하면 9하고 4기 때문에 뭐하다? 5가 나옵니다. 그렇죠? 플러스 5기 때문에 더 작아야 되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3x 빼기 4 x, x 써주시면 되고요. 3x 빼기 4 x 더하기 3은 얼마다? 0이다. 얘가 0이 되는 것은요, 3x 빼기 4는 0이다. 3x는 4다. 그렇죠? 얘가 4가 되면 된다. x는 3으로 놔주니까 3분의 4가 된다. X는 3분의 4 또는 얘가 0이 되는 거 쉽죠? X는 반대 마이너스 3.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죠. 또는 x는 마이너스 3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마지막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정리 한번 해볼게요. 4번 정리하겠습니다. 9x의 제곱 마이너스 18x 인수분해 분배 법칙 잘 하시면 되고요. 넘어가니까 빼기 x의 제곱 8x의 제곱 마이너스 18x 더하기 9. 더 이상 나눠줄 수가 없네요. 그쵸? 선생님이 여기서 지금 여기서 마이너스 써야 된다. 얘가 0입니다. 그러면 이제 좀 인수분해가 좀 어렵네요. 볼까요? 1, 8, 2, 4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얘는 1, 9, 3, 3입니다. 18이라는 숫자 더하기이기 때문에 빼기 빼기 이렇게 나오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엮어야지 18이 나올까요? 이게 18, 4 안 나오네요. 그쵸? 6, 12 나왔습니다. 2, 4 하고요. 3, 3 하면 4, 3, 12. 6에서 18 딱 나오네요. 마이너스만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x, x 붙여주시면 2x 마이너스 3, 4x 마이너스 3 해주시면 이 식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얘가 0이 되려면 2x는 3이다. 2로 나눠주니까 x는 2분의 3이다. 빨리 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4x는 3이다. 4로 나눠주니까 x는 얼마다? 3. 4분의 3이다. 이해 되셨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ax 더하기 b가 0이다. 그럼 어떻게 구한다고요? A가 마이너스 b다.
A로 나눠주니까 a분의 y. 그래서 a가 분모, a가 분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됩니다. 연습 좀 해볼까요? 그렇죠? 3x 플러스 7은 0이다. 그러면 x는 부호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7 써주시고 나눠주시면 됩니다. 빨리 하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2x 더하기 9다. 나오면요. 어떻게 된다? x는 반대 부호 써주시고 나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요. 2x 빼기 11은 0이다. 그러면 반대 부호니까 x는 플러스 11 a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쵸? 6x 빼기 5는요 0이다. 그러면 x는 반대 부호 플러스 5 써주시고요. a로 나눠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